여러분들의 투자 내비게이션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출첵과 구독, 좋아요도 누르시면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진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SK하이닉스 엄청난 이것 공개했다. 삼성전자 긴급회의 들어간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번 주면 벚꽃놀이 시즌이 끝날 걸로 생각이 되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꽃놀이를 잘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비가 오거나 바람이 불면 금방 떨어질 것이기 때문에 제대로 못 보신 분들은 산책을 하거나 나들이를 한번 해보시면 너무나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스피는 삼 포인트 정도 밀리게 되면서 보합 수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개인은 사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은 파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황소 세력과 곰 세력이 비슷한 힘겨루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총 상위의 종목들을 보게 되면 오르는 종목도 있고요. 내리는 종목도 보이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보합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삼전은 백 원 내리면서 육만 구천이백 원 수준을 달려주고 있고요. 삼전우는 백 원 내리면서 육만 이천육백 원 수준을 달려주고 있습니다. 형과 동생 모두 백 원씩 내리는 그런 모습이 되겠고요. 백 원이기 때문에 보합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삼전의 주가가 다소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시세차익 측면에서 봤을 때는 최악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배당금 측면에서 봤을 때는 최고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 주당 받을 수 있는 배당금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배당금을 많이 받기 위해서는 주식 수량을 많이 모아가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되겠는데요. 주식 수량을 많이 모으기 위해서는 주식의 가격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많이 모아갈 수 있게 되겠습니다. 지금 배당금을 많이 받고 계신 분들도 가격이 쌀 때 많이 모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찐 장기 투자자분들은 가격이 쌀 때 삼전 거위를 시장에서 많이 데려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이닉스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런 하이닉스가 인텔 낸드 사업부를 인수한 이후에 삼 개월 만에 두 회사의 첫 번째 합작 신제품인 기업용 에스에스디 피 오오삼공을 드디어 공개를 했습니다. 솔리다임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난 연말에 인텔 낸드 사업부 일 단계 인수 작업을 마친 후에 미국 산호세에 설립한 에스에스디 자회사가 되겠습니다. 에스에스디는 낸드 플래시 메모리 기반의 데이터 저장 장치가 되겠습니다. 이번에 출시한 신제품인 피 오오삼공은 하이닉스의 주력 제품인 백이십팔 단 포디 낸드와 솔리다임의 컨트롤러를 조합하여 만들었습니다. 컨트롤러는 컴퓨팅 시스템의 메인보드와 운영체제가 낸드 플래시 메모리를 저장 장치로 인식을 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돕는 기능을 수행하는 칩이 되겠습니다. 두 회사는 신제품에 대한 자체 성능 평가를 마치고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해외 주요 고객사에 제품 샘플을 공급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피 오오삼공은 고속 입출력 인터페이스 사 세대 인터페이스를 지원하고요. 그리고 용량은 일 테라바이트, 이 테라바이트, 사 테라바이트 등의 총 세 가지로 출시가 되겠습니다. 인수 직후부터 두 회사가 힘을 합쳐서 제품 개발을 진행해 왔고요. 그 첫 결과물로 데이터 센터에 쓰이는 고성능 기업용 에스에스디를 선보이게 된 것이 되겠습니다. 이를 계기로 그동안 디램과 비교할 때 많이 부족했던 하이닉스의 낸드 사업 경쟁력이 한 단계 올라서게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하이닉스와 삼전의 기업용 에스에스디 시장에서 경쟁이 더욱더 치열해질 것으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비대면 수요가 폭발을 하면서 에스에스디 시장이 더욱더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십조 규모였던 서버용 에스에스디 시장은 지난해와 올해 이십이조까지 성장을 했습니다. 이십오 년에는 삼십팔조 수준으로 약 사십조 원의 시장이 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삼전의 에스에스디 시장 점유율은 사십일 점 이 퍼센트로 독보적인 일 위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하이닉스가 에스에스디 시장에서 무서운 속도로 삼전을 쫓아오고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이 육 퍼센트 정도였던 인텔의 낸드 사업부를 인수하게 되면서 두 회사의 전체 낸드 점유율은 이십 퍼센트대로 삼전에 이어서 이 위에 올랐기 때문입니다. 기업용 에스에스디 시장에서도 기존 사 위에서 이 위로 오른 게 되겠습니다. 이에 따라서 삼전은 차기 에스에스디 시장 선점을 위한 강한 행보에 나서고 있는데요. 우선 차세대 에스에스디 기술인 존 스토리지 표준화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글로벌 에스에스디 기업인 웨스턴 디지털과 제품 모델 표준화, 그리고 전용 소프트웨어 개발, 그리고 프로모션 등에서 협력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존 스토리지 기술을 활용을 하면 데이터의 처리와 보관에 필요한 비용을 줄이게 될 수 있고요. 보관에 필요한 비용을 줄이고요. 품질도 높일 수 있겠습니다. 삼전은 표준화 경쟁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웨스턴 디지털과 긴밀히 협력할 것으로 보이고요. 하이닉스는 반도체 업계에서 계속해서 인수 합병으로 점유율을 넓혀 나갈 전략이기 때문에 우리의 삼전도 긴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삼전과 하이닉스는 아직까지 다소 많이 차이가 나고 있기 때문에 삼전이 하이닉스에게 뒤처질 일은 없다고 보여지고요. 하지만 둘 다 우리나라 기업이기 때문에 두 기업 모두 승승장구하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삼전은 올해 말로 갈수록 더욱더 좋아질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전의 장기 투자로 여러분들의 멋지고 아름다운 인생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SK하이닉스 엄청난 이것 공개했다. 삼성전자 긴급회의 들어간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